예비 범죄자일지도 모르는 나한테. 킨... 왜 킨에서 말을 자꾸 끊는 거야? 애칭 같잖아. <laughs> 킨짱 같잖아. 킨조 호감도 오르는 소리가 들린다. 올랐습니다. 킨조는 절대 공략하기 싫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음, 그렇게 생각한 메이드한테 사과하렴. 뜻밖에도 처음으로, 뜻밖에도 처음으로 나약한 모습을 보인 킨조에게 무슨 말을 해줘야겠다고 생각했지만 이상하게 말을 하려던 그때 내 입이 움직여지지 않다. 뭐라고 말해야지? 너 혼자 책임을 느낄 필요는 없으니 다 같이 힘내자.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 priest 존어. <laughs> 역시 priest. 역시 힐러. 응, 아까까지만 해도 맞아. 킨조 욕하는 분들 상당히 많았는데 다들 킨조 욕하고 있었죠. 나도 마음속으로 욕하고 있었는 걸 뭐. 똥쓰레기야 하고. 할 말은 머릿속에 이미 정리되어 있었으나 입이 떨어지지 않았다. 모두 다 함께 힘내서. 그래서 뭘 어쩌란 거지? 이미 아무런 희망도 없는 상황인데 다 함께 뭘 어떻게 하란 말이야. 주인공 멘탈이 터졌다! 주인공 멘탈이 터졌다! <laughs> 방황하는 킨조를 눈앞에 두고 그런 절망적인 생각에 앞서 난 결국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하고 고개를 떨궜다. 됐어. 이 일은 잊도록 해줘. 난 언제나처럼 내 신념을 굳힐 뿐이야. 지금이야 주인공 끌어안아! 끌어안아! 마에다, 너도 확실하지 그래? 끌어안지 않았다. 모두들 언제 살인을 저지를지 몰라. 그건 너도 예외는 아니야. 다른 애들처럼 확실히 널 적대할 거면 그렇게. 지금이다! 킨조가 약해졌다. 공략합시다. 맞아. 구십구 못 되고 일이 착하면 알고 보면이 되고, 반대로 구십구 착하다가 일이 못 되면 나쁜 사람이었어. 이렇게 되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평소에 못하다가 중요할 때 한번 잘합시다. <laughs> 딱히 적대하고 싶은 생각은 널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모르겠어. 공략할 때가 된 것 같아. 슬슬 확실하게 선을 그어줘. 난 그 편이 더 좋으니까. 널 좋아하지만 네가 상냥하게 대해줘서 자꾸 흔들려. 확실히 선을 그어줘라고 <laughs> 바라는 것 같잖아. <laughs> 인생은 타이밍. 그렇죠? 맞아. 일을 잘할 타이밍을 찾아야 돼 또. 아무 말이라도 했어야 했는데 제길 내가 대체 어떻게 돼버린 거야. 교무실. 지금이다. 공략하자. 딴 방을 다 보고 우선. 별거 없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어, 교수다. 오랜만. 메카로 역시 너도 조사하라구나. 무능, 잠깐 나 좀 봐. 강제 이벤트! 어? 어? 나, 나 말이야? 메카로 쪽에서 먼저 날 부르다니. 내일은 해가 서쪽에서 뜨려나? 평소라면 이 둘을 이으려 하시는. 아, 이 둘이라기보다는 나랑 킨조를 잇는 거지. <laughs> 현실적인 캐릭터인가요? 현실에 이런 애들이 있나? 평소라면 시야에 들어오기만 해도 꺼지라고 할 메카루일 텐데. 잠깐 네 의견을 좀 듣자. 상관없는데 갑자기 무슨 바람이 분 거야? 평소라면 내가 말을 걸어도 꺼지라고 했잖아. 그럼 꺼져! <laughs> 아니, 이상한 뜻은 아니었는데. 역시 궁금하니 들어볼게. 무슨 일인지. 왜 말을 붙였냐고? 그야 당연히 소거법이지. 미친 경찰관은 말이 안 통하고 나머진 다 바보잖아. <laughs> 교수 좋다.
그 말은 난 바보로 보지 않는다는 건가? 뭔가 이상한 오해를 할까봐 덧붙이지 마. 물론 너도 바보야. 무능이고. 츤데레 키타! 이렇게 면전에 대고 독설하는 건 메카루가 아닌 불가능할까요? 이런 캐릭터 좋은 것 같아. 나도 좀 이런 캐릭터 노려볼까? 속이 시원하다. 하지만 뭐 그래. 최근 들어 아주 약간 이미지가 괜찮아졌다고 해줄게. 독심술인가? 특히 어제 학교 재판은 경찰과 내 특별한 어드바이스가 없었는데도 해냈어. 어? 설마 지금 칭찬한 거야? 왜 불만이야? 쿨데레 이타다키마시다! 츤데레 아자스 아자스. 아니 당연히 기쁘지. 그래 좀 의외랄까. 너 날 무슨 극악무도한 악녀로 보냐? 내 재능을 잊었어? 난 최고급 교수야. 이래봬도 가르치는 사람이란 말이지. 정말로 칭찬할 만한 일은 인정해줘. <laughs> 솔직히 지금 이 순간 전까지만 해도 극악무도한 악녀로 봤는데 마음속으로 사과해야겠다. 청경님이 쿨데레 잘 먹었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어머, 청경님도 참. 착각하지 마. 학점으로 비교하자면 항상 F만 받던 너한테 D 제로를 준 것뿐이니까. 마이너스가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내 기준에서 보면 거기서 거기야. 어제 그것도 비교적 괜찮았던 거지. 솔직히 마지막에 내 증언을 믿는다며 생떼쓴 건 정말 최악이었거든. 해석은 가능한데 하긴 닉네임이 스즈카 공겐인걸. 일본어 잘하시겠지. 의미를 묻는 겁니다. 의미를 설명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laughs> 설명해주세요, 청경님. <laughs> 쓴소리를 하는 게 메카로답달까. 사람은 레이처럼 다스리면 되는 겁니다. 안 돼. <laughs> 못하겠어. 해보려고 했는데. 아무튼 날 부른 이유가 뭐였어. 메카루가 남의 의견을 다 구하다니. 보통은 네 생각선에서 바로 판단이 끝나잖아. 맞아, 잘 알고 있네. 음. <coughs> 그럼에도 지금 내가 묻는 건 나조차 믿기 힘들 정도로 황당한 가설이기 때문이야. 누군가의 의견을 꼭 좀 듣고 싶거든. 메카루가 갑자기 진지해졌다. 그 메카루조차 믿기 힘든 가설이라니 대체? 일단 무능, 지금의 너 정도라면 내 말을 이해할 수 있을 거야. 어제 학급 재판에서 마지막에 우에하라 킨지가 했던 진술 기억하지? 아이들의 목숨을 담보로 잡혀 그들을 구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살인했다고. 그러니까 잘 봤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이런 거죠. 음, 분명 그랬지. 하지만 생성 아이들은 결국. 그래, 우에하라 킨지는 모노쿠마의 실수에 노란 거였지. 이미 아이들은 다 시체로 변한 뒤였어. 여기까지 보면 이미 우에하라 킨지를 협박할 무렵부터 아이들은 죽은 상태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신부들은 직접 아이들과 대화까지 했다고 했지.
그렇다면 최소한 우리들이 이 학교에서 눈을 뜬 이 주쯤 전 우에하라 켄지가 협박을 받을 무렵, 그 무렵까지 아이들은 살아있던 말이 되겠지. 그렇지? 여기까지는 이해했어? 어. 뭐야, 설마 이 정도도 이해 못했다면. 이해는 했는데. 뭐랄까, 메카루는 정말 <laughs> 교수님 같구나 해서 이해했어라는 말도 그렇고 유능한 선생님 같아. 아, 왕짜증. 그냥 말 안 할래. 너 그냥 꺼져. 미안해. 얘기 잘못했으니까 계속 얘기해줘. 궁금하단 말이야. 이러니까 내가 너랑 얘기를 안 하는 거야. 계속 주제에 상관없는 쓰잘데기 없는 소리를 해대잖아. 난 그런 게 제일 싫거든. 아무튼 아이들은 이 주 전 무렵까지는 살아있었을 거야. 그렇지? 그렇겠지. 우에하라가 직접 얘기했다고 했으니까. 채찍과 당근. 어떻게 하면 될까? 비제이로서. 시청자에게 채찍? 못하겠어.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겨. 너도 봤겠지? 아이들의 백골 시체가 둥근 영상을. 음, 끔찍해서 바로 눈을 돌리고 말았지만. 오, 이게 이상해. 우에하라 켄지가 협박할 무렵엔 살아있었던 인간이 고작 이 주 사이에 백골이 드러날 정도로 부패했다는 게. 어? 멍청한 네 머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걸 감안해서 설명하자면 시체가 부패해서 백골만 남으려면 못해도 상당한 시간이 걸려. 그대로도 충분합니다. 지금도 채찍 같은가? 그럼 이제 당근을 주면 되나? 물론 상온이나 기후, 지형, 미생물의 상태 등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이것만큼은 단언할 수 있어. 이 주 만에 사- 시체가 부패해서 백골한다는 건 말이 안 돼. 그럼 모순이잖아. 우에하라가 거짓말한 것도 아닐 테고. 미리 다양한 음성 파일을 녹음해놓고 상황에 맞춰 틀어준다는 방법도 있지만 그 신부가 무슨 말을 했는지 알 수가 없으니 억측일 뿐이고. 무슨? 더 확실한 건 우리가 희망봉 학원 입학 통지서를 받았을 때 아이들이 죽었다고 가정해도 백골화는 무리라는 거야. 듣고 보니 그래. 적어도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했는데 우리가 희망봉 학원에 온 것도 불과 몇 주 전인. 다른 시체 영상 같은 걸까? 아니, 우에하라가 직접 아이들을 알아봤잖아. 아니, 아이들은 이미 죽었겠지. 우에하라가 막 알아봤잖아. 저건 누구 시체 누구 시체 하면서. 교회는 안 죽을 수도 있네. 알아봤으니까 죽었으니까 시간이. 우에하라가 애들이랑 대화한 게 언제지? 언제지? 그래, 나도 그걸 생각해봤어. 입학하고 직, 입학한 직후였죠? 그랬더니 말도 안 되는 가정이 나와버렸지. 그 때문에 네 의견을 구하려고 한 거야. 그 가정이란 게 뭔데? 대체 어떻게 된 거지? 가정이 뭐, 우리들은 어쩌면, 아, 이거 좀 생각하고 있었어. 맞아. 이미 오랜 시간을 희망봉쇄 학원에서 보냈을지도 모른다는 거야. 그쵸. 그 애들이 사이좋게 찍은 사진도 그렇고, 미안한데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겠어. 내 이해력이 딸리는 거 알아. 하지만 정말 모르겠는걸. 아니야, 이해해. 사실 나 자신도 이해가 되지 않으니까. 그럼 사실 입학한 지 꽤 됐다는 얘긴가? 네? 사실 이 가정에 대한 근거가 하나 더 있어. 그래, 그 사진! 삼 층이 막 열렸을 때 네가 미술실에서 사진을 하나 발견했다고 했지. 그 사진. 그러니까 그 사진은 우리 신입생들의 단체 사진이었다. 이 사인 학교 생활이 거짓말처럼 느껴질 정도로 밝은 미소를 짓고 있었다. 그러니까 대체 어떻게 된 거지? 얘네는 우선 한번 친하게 지냈고 그 다음에 근데 기억, 인간 기억을 그렇게 인위적으로 잘라버릴 수가 있나? 입에 본드치. <laughs> 감사합니다. 그 사진 진짜라면 우리들은 이미 입학한 지 상당한 시간을 보낸 뒤고 단지 그걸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 걸지도 몰라. 열다섯 명의 기억을 똑같이 일부분만 잘라낼 수가 있단 말이야? 설마 백구십 하나만 보고 너무 과한 생각하는 거 아니야? 그것뿐이 아니야. 하나 더 있어. 도서실의 안내문. 네가 봤는지 모르겠지만 거긴 이렇게 적혀있어. 맞아. 희망봉 학원을 폐지하겠습니다. 맞아, 맞아. 이상하잖아. 바로 몇 주 전에 우리는 입학식을 맞고 학교가 폐지된다는 소리 듣지도 못했어. 학교 교문에 입학식 플래카드도 걸려있었다고. 이거 역시 우리가 이 학교에서 보낸 시간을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 거랑 맞아떨어지지. 진짜로. 설마, 아니, 그럴 리가. 애초에 왜 그런 중요한 사실을 기억하지 못한다는 거야? 한 명도 아니고 우리 전원이. 가능성이 있다면 하나. 모노쿠마. 흑막이 우리의 기억을 지웠다? 라면 말이 되지 않겠어? 흑막이 인간 기억을 지울 수가 있다고? 넘나, 넘나 슈퍼인데? 이렇게 넓은 학교에서, 넓은 학교인데 지금 여덟 명밖에 없죠. 우리들이 흑막에 의해 기억이 제거됐다고? 말도 안 되는 얘기라는 거 알아. 그래서 나조차도 내게 의견을 묻고 있는 거잖아. 진짜 초고급급 교수답네요. 똑똑해. 장폴트님 안녕하세요. 그렇게 생각해보면 연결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직은 확실한 것도 아니고 너무 과도한 생각이라고 생각해. 진짜 똑똑하다. 안내문은 위조한 걸 수도 있고 사진 역시 만들어내는 게 불가능하지 않아. 시체의 경우 부패를 빠르게 진행시키게 조작했을 수도. 빠르게 부패하게 조작할 수도 있나? 따뜻하게 하면 될 것 같아, 왠지. <laughs> 찜질방에 넣어놓는다. 그래서 어디까지나 가정이란 거야. 진짜로 내 가설이 맞을 확률은 한없이 낮겠지. 그래도 뭐 역시 다른 사람에게 털어놓듯 말하고 나니 조금 정리가 된 느낌이야. 교수의 능력은, 유품은 뭐지?
여러분 있잖아요. 유품을 사는 거하고 죽기 전에 공략해서 능력 얻는 거하고 똑같은 능력이에요? 무능이라도 제법 도움이 되는걸? 음, 칭찬이라고 <laughs> 받아들일게. 이 어이없는 가설은 일단 보류하고 그것과는 별개로 너에게 묻고 싶은 게 하나 더 있어. 흑해가루인가 뿌리면 백고라가 빨리 지는 게 맞나? 그걸 이용한 트릭이 있었구나. 똑같아요? 그러면 아, 메카로 건 뭘까? 킨조를 조, 킨조를 좀 공략할까 싶은데. 너에게 묻고 싶은 게 하나 더 있어. 이 학교에 갇힌 뒤부터 지금까지 메카로랑 말한 걸 전부 합친 것보다 지금 얘기한 시간이 더 긴 것 같아. 그래서 뭐가 묻고 싶은데. 얘 진짜 찐- 쓸데없는 소리 많이 한다. 쿠로카와 미카코. 그 퇴마사 여자 있지. 평소엔 어떻게 지내? 어떤 녀석이야? 어? 쿠로카와? 글쎄, 나도 그렇게 많이 얘기해보진 못한 것 같은데. 그냥 말수가 적고 멍하니 있을 때가 많고 특별한 점은 없는데. 아, 기억 안 나시면 괜찮아요. 승경님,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기억하실려나 싶어서 물어봤어요. 우리 중에 흑막이 있다고 가정한다면 그 여자가 가장 가능성이 높아. 뭐, 쿠로카와가 흑막? 우리 중에 흑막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난 아무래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 그 편이 우리들 사이에 섞여서 판을 자기 좋을 대로 움직이기 편 용이하거든. 음. 하지만 흑막은 모노쿠마를 통해 우리들 앞에 모습을 나타내잖아. 그래서 조종할 수 있는 인형이라고 해도 우리들 전원이 모였을 때도 나타나는 걸. 음. 또 무능무능 그러려나. 항상 무능무능하죠. 갑자기 유능하면 당황할걸. 그 정도에 안 들키게 조작할 수도 있고 에이아이일 수도 있어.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미카코가 흑막과 모종의 관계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지. 나도 미카코는 좀 수상하더라. 그게 왜냐면은 모노쿠마가 멈췄을 때 미카코가 당황하면서 달려가서 뭔가 뚝딱뚝딱 했어. 쿠로카가 어째서? 맞아. 오, 나도 그거 생각했는데. 역시 똑똑해. 나의 똑똑한 사고방식을 따라오다니. 음. 어제 모노쿠마가 멈췄을 때도 그렇고 평소에도 수상한 점이 한두 군데가 아니야. 이건 아까 말한 가설같이 어영부영한 게 아니라 확고한 의심이지. 그치만 역시 무능이랄까? 역시 무능이네요. 별로 도움이 되는 정보는 얻을 수가 없네. 갑자기 밑으로 가자고 하고. 밑으로 가자고 왜 그랬을까? 나는 그 전까지 수상해 하다가 밑으로 가자 그래서 조금 풀었는데. 하긴 밑에 별거 없었으니까. 이제 됐어. 너랑 너무 길게 얘기해서 현기증이 다 난다. 나한테는 엄청 혼란스러운 정보들을 줘놓고 이제 됐다니. 난 메카로가 들려준 걸 생각하느라 잠도 못 잘 것 같은데. 혼자 실컷 생각해. 이제 너에 대한 내용은 끝났으니까. 다시 이렇게 얘기하는 건 한 백억 년 되면 되지? 츤데레 기타. 너무 길잖아. 우주가 다시 시작해버리겠다. 그보다 메카로 사 층에 대한 조사는 이제 됐다고. 용건 끝났으니까 말 걸지 마. 수줍어한다. 다음에 용건이 생기면 내 쪽에서 다시 부를 테니까.
말탄한 스캔하는 거 delay 없애주는 거. 말탄한 스캔을 많이 안 해봐서 아직 필요할지 잘 모르겠네. 일단 역시 킨조를 합시다. 이 대사야 전에 비해 취급이 나아진 건지 안 좋아진 건지 알 수가 없다. 메카루가 들려준 얘기들은 언제 한번 깊게 생각해볼 필요가 있는 것들이었다. 어, 알셸님 하잉. 그러게 딱히 필요하진 않네. 역시 킨조로 갑시다. 킨조 카와잉. 아까 귀여워서 학원장실 잠겼겠지. 박살내자. 어쩐지 중요한 것 같은데. 킨조 사귀자. <laughs> 알셸님 추티 감사합니다. 뭔가 있는데? 클리어 파일에 껴져 있는 사진을 발견했다. 무슨 사진일까 꺼내보니 누구? 킨조랑 머리색은 비슷한데 누구? 눈이 예쁜 색이다. 훤칠한 키에 이목구비가 뚜렷한 미남. 누군지 짐작도 가지 않았다. 잘생겼네. 어디서 본 것 같은 외모인데 누구지? 경찰 좀 닮지 않아. 조타로? 조타로였나? 단 하나의 심플한 이유. 킨조, 잠깐만 이리 와봐. 조조! <laughs> 응, 나중에 또 만나요, 짝꿍님. 뭐야, 뭔가 발견한 거야? 이거 혹시 누군지 알아? 이건 어디서 발견했어? 그냥 여기 파일 사이에 끼워져 있었는데? 그게 누군지는 잘, 나도 누군지 모르지만 닮았군. 닮아? 너랑은 과학실에서도 같이 봤었지. 아, 희망봉 학원 오십팔 기생 졸업 앨범 말이야. 아! 아, 킨조 말을 듣고 나니 확실히 알겠다. 삼 층에 열렸을 때 발견한 졸업 앨범의 주인, 키사라기 한조와 매우 비슷한 외모를 가지고 있었다. 키사라기 한조 본인일까? 아니, 비슷해 보이긴 해도 다른 인물이야. 애초에 키사라기 한조는 이미 아저씨일 거라고 말했잖아. 젊었을 적 사진이 아닐까? 그건 아닐 가능성이 높아. 몇십 년 전 사진이라기엔 너무 깨끗해. 혈족이 아닐까 싶은데 확실히. 또야, 키사라기 한조와 관련된 게 또 발견됐어. 역시 그 사람에게 뭔가가 있어. 어떻게 이어지는 걸까? 지금으로선 정체를 알 수가 없네. 그런데 왜지? 그 사진 속 인물 처음 본 사람 같지가 않은데. 킨조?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도 잘했어, 마에다. 넌 역시 뭔가 발견하는데 재능 있는 것 같은데? 맞아, 난 역시 뭔가 중요한 게 있는 데에는 꼭 느낌표 같은 게 떠있는 것처럼 보이거든. <laughs> 뭐, 뭐, 아무튼 딴 애들에게도 보여주고 의견을 구해봐야겠어. 그 사람에게 스타 플라티나가 있어. 마에다 기다려. 어? 응? 왜, 왜? 그 사진에 대해 다른 사- 녀석들에겐 입을 다물, 왜? 사진 당분간 내가 갖고 있어도 될까? 뭔가 있을지도 모르는 정보를 발견했는데 가만히 있으란 말이야?
얘도 쿠로카와를 수상해 하는구나. 미안하지만 그렇게 해줘. 딴 녀석들에겐 몰라도 특히 쿠로카와 미카코에 한해선 절대 발설하는 일이 없도록 해. 또 쿠로카와야? 역시 킨조도 쿠로카와를 의심하는 거구나. 아, 맞아. 며칠 전에 삼 층 조사보고를 하러 다 같이 있을 때 마에다가 키사라기 한조 이름을 언급하자 그 여자는 분명히 반응했어. 그러고 보니까 아까 그 조타로 모자에 뭔가 달 월자가 두 개 써 있었던 것 같은데 키사라기가 이월인가요? 관계없을까? <laughs> 현재 상황의 열쇠를 쥐고 있을지도 모르는 키사라기 한조인데 그렇게 혼자 반응하는 건 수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그, 그건 미안하지만 탈, 협조 좀 해줘. 나 역시 다 같이 탈출할 수 있길 바라지만 흑막과 관련있을지도 모르는 녀석과 함께하긴 싫거든. 사진은 맡아놓을게. 킨조의 기세에 눌려 아무 반박도 하지 못하고 사진까지 줘버렸다. 메카도도 그렇고 모두 쿠로카와를 의심하고 있어. 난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 나도 좀 의심했는데. 근데 이렇게 의심스럽게 말하는 건 아니란 걸까? 진상이 밝혀지긴 너무 초반인 것 같기도. 사진 뺏김. 뺏겼어용. 이월, 이월 씨의 사진. 뭐야, 마에다. 확실히 하라는 그 내 말을 그새 까먹었어? 아니, 그런 건 둘째치고 나도 조사해야지. 내가 뭐 너한테 관심 있어서 말을 건 줄 아니. 가식과잉인 거 아님? 킨조가 책상을 계속 뒤적거리길래 뭐 발견한 게 있나 해서 말한 거야. 그래, 조사라면 이해해줄게. 아무튼 이 끔찍한 곳에서 빠져나갈 수만 있다면 우리 관계도 다시 회복될 수 있을 테니까. 어머. 그래서 말인데 뭐 좀 발견한 거 있어? 아까부터 여기서 뭘 뚫어지게 쳐다보던데. 이상해서 말이야. 이상해? 너무나도 이상해. 이건 어쩌면. 뭐가 이상하단 거야? 그냥 평범한 교무실인데. 그러고 보니 며칠 전 이 층이 열렸을 때도 도서실에서 킨조가 똑같은 말을 했었지. 도서실에서도 그렇고 대체 이상하단 게 뭐야. <clears throat> 알아서 조사해보라고 말하고 싶지만 여기 숨길 이유도 없으니까 알려줄게. 여기 꽂힌 서류들을 봐봐. 킨조는 그렇게 말하고는 선생님이 쓰는 것 같은 책상의 파일과 서류 뭉치를 뒤적이기 시작했다. 책상엔 에이포 용지 크기의 서류들과 몇 권의 두꺼운 책이 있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네 눈으로 봐봐. 스마트폰 전기인식 이론 확립법, 전자기 레일건의 구동 확인 특허증, 수립자에 대한 이십일 가지 고찰, 첨단 물리학 교론, 휴머노이드식 에이아이에 대한 소견 보고서, 자기장과 열인식 시스템의 근거 문제점? 위화감을 느꼈다. 뭐지? 꽂혀있는 책들이 전부 어딘가 위화감이 느껴진다. 이제 알겠지? 뭐가 이상한지. 왜 학교에 이런 책들이 있지? 이건 마치 학교라기보단 개발실이나 실험실 같잖아. 맞아, 한두 권이면 모를까. 교서실을 비롯해서 도서실에도 꽂혀있는 책 전부가? 그런 류 도서들이야. 뭔 도서실도? 마에다 책 싫어해? 도서실 책을 다 읽어봐서 모를 수가 없을 텐데. 그걸 다 읽는 적이 더 있어. <laughs> 책을 굉장히 빨리 읽는 사람이고 며칠 안 지났는데. 그렇다면 대체 어떻게 된 걸까? 모르겠어. 어째서 희망봉 학원이 일반 도서들을 전부 처분했는가? 혹은 여기가 사실 학교가 아니던가?
아, 네. 키사라기가 아마 일본의 구월로 몇 월일 텐데 아마 이월? 로봇이니까. 로봇일라나. 인간 같지 않은 사고방식을 하긴 하죠. 근데 그렇게 비정한 것도 인간이니까 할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얘가 희망봉 학원이란 건 첫날 메카루가 가져온 안내 숙제로 증명됐잖아. 그건 그렇지. 하지만 아무 이유도 없이 이런 의문점 있진 않을 거야. 분명 뭔가가 있어. 일단 내가 조사한 건 여기까지. 사 층은 조금 더 조사해볼 생각이야. 야근해도 열린 곳이 교무실밖에 없긴 하지만. 에프오에스엑스엠 공오공삼 님 안녕하세요. 알겠어, 킨조. 지금 사실을 다른 애들한테도 알려줘도 될까? 아니, 알려주지 마. 왜? 우리 둘만의 비밀이야. 어머. <laughs> 순간 킨조가 거절할 줄 몰랐기 때문에 내심 당황했다. 아무리 고압적인 킨조라 해도 나를 통해 정보를 전달하는 건 꺼려하지 않았을 텐데. 너네 중에 의심 가는 녀석이 있기 때문이야. 안녕하세요. 쿠로카와 미카코, 이 여잔 수상해. 그러니까 나도 쿠로카와는 이상하다고 생각해. 가급적 이 여자에겐 정보를 흘리지 말아줬으면 하는데. 그럼 쿠로카와가 무슨 짓을 했다고. 무슨 짓? 많이 했지. 아무튼 그러니까 그렇게 알아둬. 킨조, 이제 됐지. 지금은 혼자 해. 더 이상 말 걸지 말아줘. 생각할 게 있거든. 묵묵히 혼자 조사하기 시작했다. 우에하라 학교 재판 이후 많은 것들이 달라지기 시작한 느낌이 든다. 킨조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오늘 자유행동은 같이 못하나? 대충 다 둘러본 것 같다. 아, 자유행동을 못하는구나. 킨조를 공략합시다! 다음 살인이 일어나기 전에 킨조 공략을 끝낼 수 있을까? 어? 코바시카? 뭐 하는 거야? 꽃는 말고 아이 이제 봉인 채울까? <laughs> 얘기하고 싶구나. 와, 마이다냐. 간 떨어질 뻔했잖아. 오늘은 더 잔다고 했잖아. 이제 괜찮은 거야? 아, 응, 뭐, 호텔에 일어났어. 지금 안에서 같이 먹는 중이지. 나도 지금 먹으려고. 그래, 너희들이 잘 동안 우린 새로 열린 사 층을 조사하고 왔어. 깬 김에 너희들도 조사보고를 들어봐. 사 층! 알겠어, 들어가자. 아, 처음 보세요. 얘는 초고교급 파일럿이라고 좀 유쾌하고 귀엽고 여자 밝히고. 아, 오전 오후 뜰 때구나. 빨리 하고 싶다. <laughs> 우리 식당에 들어가고 잠시 뒤 타이라와 이라나미가 돌아왔고 우리들은 조사 보고를 시작했다. 사 층에서 메달 한 번도 못 발견했어. 없나? 내가 못 찾은 건가? 그럼 각자 사 층에서 발견한 걸 말해보자. 킨조와 쿠로카와가 둘 다 없으니. 쿠로카와? 메카루도 아니고? 하긴 메카루는 안 그랬구나. 하늘다람쥐구나. <laughs> 어디, 어째서? 뭔가 상당히 어색하다. 응. 타이란 어쩐지 잔뜩 화가 난 채로 날 쏘아보고 있고. 아, 네. 오늘 처음 뵙는구나. 에프오님, 단간론파 좋아하세요?
뭔가 미안하대. 원래는 우리들도 같이 조사했는데. 아니에요. 다 같이 조사할 만큼 조사할 게 많지도 않았거든요. 그런 거야? 음, 사 층은 상당히 넓고 교실도 많긴 한데 타이라 귀여워. 일단 있었던 건 일반 교실과 교무실, 정보처리실, 학관장실, 무도회장이야. 근데 일반 교실과 교무실을 빼면 모든 곳이 다 잠긴 상태였어. 뭐야 그게? 그럼 일반 교실에서 뭐라도 발견했는가? 아니야, 전혀. 에? 조금이요. 이거는 단간론파 팬게임이에요. 아실, 아실라나? 어떤 일반 개인분이 혼자 만드셨다 그러더라고. 되게 재밌어요. 나랑 사스키장이 언제나처럼 창문을 확인해봤는데 언제랄까? 언제나랄, 역시나랄까? <laughs> 철판은 꼼짝도 안 했어. 교실은 언제나처럼 수학 제로라고 하면 교무실은 어땠는데? 글쎄, 난 교무실은 잘 모르시는구나. 어, 처음 보는 게임. 아, 그래요? 어떤 일반인 단간론파 팬분이 알피지 득구르로 혼자 만드셨는데 그림도 혼자 그리시고 맵도 혼자 만들고 스토리도 혼자 쓰셨대요. 근데 장난 아니야. 볼륨도 엄청 많고 되게 재밌어요. 난 교무실은 잘 줄곧 킨조군이 안에서 조사 중이라 제대로 들어가지 못했거든. 저도요. 그래서 저랑 타이라는 그냥 복도에 뭐 없나 탐색한 게 단데요. 복도에서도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고요. 그런 비보를 <laughs> 추가적으로 확인 사살할 필요 없대. 진범 누군지. 정말? 난 쿠로카와를 의심합니다. 예상이면 상관없으니까 말하셔도 예상이면 가볍게 말해주시고 내타 발언 하지 말아주시고. 아, 제 책이 나올 것 같아. 제 책이 나오지 않았다. 조흔지 프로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말인데 교무실은 마에다군이 샅샅이 조사하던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뭘 찾아왔는지 알려주지 않을래. 마에다군? 왜 화를 내는 거야? 음, 뭐야? 너희들 뭔가 분위기가 이상하다? 싸우기라도 했어? 아니, 딱히 그런 건 아니야. 그래서 마에다, 뭐 어땠노, 교무실은? 어, 교무실 말이지. 이게 새 사실. 마에다, 아, 말아. 말하고 싶겠다. 역전재판이랑 비슷한가? 역전재판 비슷한 것 같아요. 네. 탐정 파트에서 자료를 모으고 재판 파트에서 재판하니까 대략 비슷하네요. 예상이라도 진행에 방, 방해가 되기 때문에. 음. 예상은 괜찮잖아. 나도 예상은 자유롭게 하는데. 평소처럼 입을 열려고 했지만 이내 잠깐 멈칫했다. 발견한 거라면 있다. 대단한 건 아니지만 킨조와의 대화 중 교무실에 꽂힌 책의 위화감과 이 학교 시설의 의혹. 그리고 결정적으로 키사라기 현조와 닮은 누군가의 사진. 그러니까 저는 역전재판에서 오, 해보세요. 이거 되게 재밌어요.
역전재판은 처형은 안 나오지 않나요? 실패하면 사형당한다는 얘기는 있죠. 실패한 이후에 후일담이 한 시나리오에서 나와. 맞아, 컨트롤이 어렵고 손이 조금 더 바빠. <laughs> 전 손 바쁜 게임은 잘 못하는데 이건 재밌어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마에다. 하지만 나는 킨조로부터 이것들에 대해 다른 친구들에게 말하지 말라고 당부받았다. 그리고 공략 같은 것도 있고 약간 더 자유도가 높은 느낌인가. 약간? 정확히는 쿠로카에게 말하지 말란 거지만 쿠로카는 지금 없다. 그럼 말해도 되지 않을까? 어! 선택지가 떴어. 선택지가 떴어. 말하면 안 될 것 같아. 나는, 나라면 말하지 않을 거야. 여러분은 어떨 것 같아요? 뜬금없다. 그러니까 이런 선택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프로토님은 말할 것 같아? 난 안 할 거지만. 말하지 마요. 모르겠네요. 여러분이라면 어쩌, 아마 상관없잖아요. 나는 말 안 할 건데. 아니 그냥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할지 궁금해서요. 저는 안 해요. 하지 말라던. 기억이 안 나. 어차피 탈출에 관련된 단서도 아니고 이런 걸 말해봤자 혼란만 조성될 뿐이야. 라고 몰래 자기 위로를 하며 입을 다물기로 했다. 음, 미안. 나도 특별한 건 찾을 수 없었어. 음, 그럼 사 층에서의 조사는 아무 성과도 없었던 건가? 음, 안 할 듯. 저도 안 할 듯. 웃어다! 어? 진짜 아무것도 못 찾았어? 킨조군이랑 그렇게 열심히 얘기를 나누던데? 바, 봤어? 마이다, 그 무슨 소리고. 킨조랑 뭔 얘기했나? 그것뿐만이 아니야. 복도에서도 메카루랑 오랫동안 얘기를 나눴잖아. 뭔가 엄청 놀라는 것 같던데 왜 그 얘기는 안 하는 거야? 비밀 얘기일 수도 있잖아, 타이라! 열심히 준비한 꿍꿍이를. 메카루가 좋아하는 사람 얘기면 어떡할 거야? 메카루가, 메카루의 소중한 비밀이면 어떡할 거야? 메카루가 저 상인을 좋아하면 어떡할 거냐고! 타이라 대단한 아이. 그, 그건, 마에다군 진짜 오늘 왜 그래? 여기서 나가고 싶지 않은 거야? 무서운 아이. 아니야, 이건 타이라가 나빠. <laughs> 당연히 여기서 나가고 싶어. 이런 끔찍한 곳엔 잠시라도 더 있고 싶지 않아. 하지만 탈출할 일말의 실마리조차 보이지 않는 거. 어떻게 여기서 나갈 수 있단 말이야.